안녕하세요, 마니아입니다. 오늘은 9월 26일이고요. 금요일입니다. 통신사별로 정책 변동이 있는데요. 축소된 곳들도 있고요. 추가된 곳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제 업로드했던 KT S24 페이백 20만원, S24 플러스 공짜는요, 아직 유지되고 있습니다. 영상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오늘 추천해 드릴 휴대폰은요, SK텔레콤의 S25입니다. 아쉽게 온라인 세팅가라서요, 예약 후 개통을 해야 합니다. 대신 할부 원금이 저렴하기 때문에요, 추천해 드리니까요. S25 관심 있는 분들은 영상 확인해 주셨으면 합니다. 아쉽게도 요금제는요, 109 요금제 사용입니다. 대신 부가 서비스는 없다는 걸 알려드립니다. S25 출고가 115만 5천원입니다. 109 요금제 사용 시 공통지원금 50만원입니다. 추가 지원금은요, 68만원입니다. 총 지원은 118만원이고요. 할부원금 0원, 페이백 2만 5천원입니다. 페이백이 있는 이유는요, 요금제 세이브를 하라고 지급하는 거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온라인 세팅가이기 때문에요, 예약 후 단말기를 지급받고 개통을 해야 하기 때문에 최소 3일에서 5일 정도 기간이 필요하다는 걸 말씀드립니다. 단 예약을 하시면요, 가격대는 유지된다는 걸 알려드립니다. 그 외 S25 시리즈를 저렴하게 구입하고 싶은 분들은요, 문의를 해주시면 됩니다. 요즘 정책이 추가되었다가 빠르게 축소가 됩니다. 이 말은요, 정책이 추가되었을 때 빠르게 방문해서 개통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시간이 부족한 분들은요, 정책 변동이 자주 발생하지 않는 주말을 이용하는 것도 좋은데요. 주말에는 근무를 하지 않은 곳들이 많기 때문에 가능하시면 토요일 구입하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제가 최근에 올려드린 영상 중에 가격대를 유지하고 있는 모델들이 U 플러스의 Z 플립 7 기병과 저가 폴더폰 선약 공짜, 그리고 KT S24 정책이니까요. 구입하고 싶은 분들은요, 영상을 보고 고정글에 링크된 오픈 채팅방을 이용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고정글에 링크 걸려있는 휴대폰 성지 카페, 폰찍좌 카페, 싸게사고 카페, 지역별 시세표를 보시면요, 결합으로 판매하는 곳들이 많은데요. 해당 업체들 관련해서 오해가 좀 많습니다. 해당 업체들은요, 최대한 저렴하게 판매하기 위해서 결합을 놓고 판매를 하는 건데요. 결합이 싫은 분들은요, 단순하게 요금제 부가 서비스 가입 시 할부 원금이 얼마인지 문의를 해보시고 적당한 가격인지 확인한 후에 구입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결합 할부 원금이 필요한 분들도 있을 수 있으니까요, 시세표를 올리는 겁니다. 결합이 필요 없는 분들은요, 해당 지역 업체에 채팅을 해서요, 원하시는 조건을 말씀하시고 할부 원금을 체크하시면 되는 겁니다. 채팅 이후 빠르게 할부 원금을 확인할 수 있으니까요, 고객 조건에 부합하는 업체를 찾으시면 되는 겁니다.
결함이라 사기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이런 분들은요, 그냥 집 앞에 있는 대리점에서 구입하시면 됩니다. 대리점의 가격대를 확인해 보시면요, 일반 판매점 성지업체들이 얼마나 저렴하게 휴대폰을 판매를 하는지 분명히 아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S25 SK텔레콤 이동 시 0원의 페이백이 있습니다. 109요금제 가입만 해주시면 되는 거라서요. 관심 있는 분들만 연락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